존나 센데. 카이사 칼렙이라 진짜 개센데.
나, 나 일단, 나 일단 렌즈 들긴 했음. 어, 피지도 렌즈. 그냥, 그냥 박잔 마인드인디? 그냥 박잔 마인드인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박잔 마인드임. <laughs> 다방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세상 열심히 달려가는 중.
일단 다방마.
다리우스, 다리우스 모습 보여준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일단, 노붕이 출발. 오케이.
오케이, 피즈렌즈부터 스타트.
오케이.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이거 일단 피 터질 거 예약.
이미 터진 것 같기도 함.
오케이. 오오오.
씨발.
어, 집 안 갔으면 이거 한따까리였는데, 까비.
아, 아, 그런 포지션은 괜찮긴 했다.
어, 너 포지션 not bad, 진짜 not bad긴 했는데. 아, 근데 한따까리 졌을 것 같아. 우리 팀 못 믿음.
렌즈가 마렵긴 해서.
우리 팀 기본적으로 사람, 어, 뭐야. 어?
왜 leash를 안 하냐?
또, 또 이러고 있는데? 먹었다, 일단.
이걸 풀을 안 써? 개건방져. 뭐 있어?
돼? 돼? 돼?
뭐 있으면 되고. 뭐 있으면 되고. 이 가능? 이 가능? 이 가능?
아니, 이- 이거 없다, 이거 없어.
그럼 얘를 일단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잡아줘! 제발 피붕아. 뭐 자연스럽게 카운터 정글까지 하는.
이거 leash 어때? 이거 leash 어떤데? leash 어떤데?
허황된 꿈을 꾸며 돌거북으로 냅다 뛰어가셨는데? 이러면 이래 bottom. Wow.
와우.
경험치 받아먹겠단 마인드. 노틸러스라 안 당한다는 마인드. 아아아 아, 존나 아프네. 집감. 노플이야. 만들어서 돌지도 않아. 절대 안 돌아. 룰루의 신이 와도 풀이 안 돌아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귤리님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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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랩, 그랩 날린 거 한 번은 견인으로 피하고 한 번은 피하고.
나 모빌 신을게, 모빌 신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아, 너 편하게 해도 되긴 해. 부담 없어. 게임은 이미 갔어.
어, 니달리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미 가긴 갔어.
멘탈이 갔어 쟤. 아니 이거 삼 버, 사 버프 컨트롤이 아니라 그냥 정글 풀캠프인데?
나 연습 모드 중.
정글 동선 야무지게 짜고 있네. 뭐야 이거.
어. 시작되었다. 그의 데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그게 맞아, 그게 맞아. 되나?
그리고 가고 있긴 해.
바로 되나? 오케이, 오케이.
닷줄 그냥 탁. 얘 먼저 그럼.
오케이.
두나 걸긴 했는데 플래칙 한 번?
아이.
또 그런 거 어림도 없지. 그냥 바로 컷. 핑화가 있어버렸네.
그만하긴 한데 나 집 한번 살짝 마렵긴 한.
아, 갔다 와. 나도 모빌 신는다. 니달리 던지는 거냐고? 일 레벨에 인베 와서 블루 뺏기고 레드도 뺏기고 그래서 그래.
그게 맞긴 해. 아니 근데 진짜 웃을 게 아니야 이거 진짜 팩트긴 해 그게.
정석으로는 들어가긴 해야 돼. 한번 볼게.
너 니달리 솔킬 가능?
있긴 한데. 레드 레드 있긴 한데. 내가 치고 쳐, 쳐서 쳐서 땡겨올게. <laughs> 쳐서 땡겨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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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너 니달리 솔킬 가능?
저만 있으면 가능. 아, 이거 그냥 이대로 하고 삼거리에서 존버하면은 니달리 오지 않나? 아닌가? 아, 그냥 이거 힘 차이로 가도 되고.
나 나 나 그 반지 샀거든? 일단 모빌 터쳐주면서 아 이거 기모티 뭔 말인지 알지?
아...
일단 니달리 노플.
아, 이게 견인이 이게 이렇게 만든다고.
아이고 dive dive dive. 바로 가능 바로 가능.
진짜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너무 아파. 노플 힐은 있을 듯. 저건 징크스의 신이, 신인 사람이 와도 죽었다 이거.
오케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Do you know one more time?
마렵긴 해. 그게 맞긴 해 솔직히.
오케이 do you know more? Do you know more time?
두원몰 개꿀맛. <laughs> 눈 안 뜬다 이거. 경험치가 짜네. 와, 이걸 씨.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써, 점멸 써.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laughs> 오열인데? 오열이야? 룰루 오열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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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돈소리. 어?
짤랑.
오, 아, 너무 달아. 아,
아 전령이 살려 전령이 살려.
제발.
버스트해 버스트해. 아!
아, 전령이 내공이 없다 이거. 역시 전령이 경험이 처음이라 그런가? 전판 전판 꽁패 당한 거 그대로 갚아준 후. 아니 왜 내가 맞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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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야야 요 요 요 요. 어우씨.
어? 평타 썼고 오케이.
가틸러스 기릿 까비.
어? 어, 실망 살짝 했어.
맞아. 에바야.
따따뚜따따따따따따.
둔따따 둔따따 평타 섞어 평타 섞어. 혹시 맞나?
잉.
평타 섞어 평타 섞어.
어어, 야, 야, 야. 어, 진짜 이걸 선을 그냥 세게 넘네, 이 형 그냥. 보여주나?
어, 이거 잡아야지, 이건 잡아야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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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원하던 바를 이루었다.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